안녕하십니까, 남산조교입니다. 오늘은 하체 발달, 신체 균형 감각에 도움이 되는 양요가를 오늘 선보여 드리겠습니다. 예, 앞서서 이 수리아 나마스카라 A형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니까 이거는 더 설명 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수리아 나마스카라 A형 우르다마스나 아르다 우르다사나 점프 up down dog 전사 one. 이때 발은 육십 도 정도 벌려주시고 그대로 손 앞으로 가주시면 돼요. 네, 이 상태에서 시선을 천장을 바라보면서 쭉. 이때 골반 틀어지지 않게끔 정렬화 시켜주세요. 오, 뭐야. 이때 무릎 구십 도 유지해 주시고요. 네, 이번 전사 투 들어갑니다. 틀어서 그대로. 이때 무릎 구십 도 유지해 주시고 뒷몰 펴주시고 상체 세워주시고 너무 앞으로 쏠리면 안 돼요. 세워주시고 골반 너무 틀어지지 않게끔 해주시고 발 지면에 쭉 눌러주세요. 네, 이번에 역전사 들어갑니다. 손을 잡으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. 이번에 측면 삼각 자세. 손을 여기다 놓으시고 그대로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사선을 유지해주세요. 쭉 시선 손끝 바라보시고 앞무릎 구십 도 유지해주시고 발 지면에 꼭 눌러주세요. 네, 이번엔 변형을 해서 잡아서 눌러주세요. 시선 잡아주시고 이번에는 삼각 플랭크 자세 들어갑니다. 사이드 자세에서 이번에는 변형 쭉 잡아서 다음에 wild thing down up dog 우르다 타사나 나마스테. 네, 이상 요가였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.